반갑습니다. 이자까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자까야는 살 거자인 이와 술주자인 사케의 변형인 자까와 집 옥자인 야로 선술집, 목로주점, 대포집을 말합니다. 가마보코. 가마보코는 부들포자인 가마와 보코로 어묵을 말하죠. 어묵을 뜻하는 일본어는 오뎅이 아니고 가마보코인데, 솥이 가마부자인 가마로 가마솥에 볶고와 비슷한 가마보꼬입니다. 재밌죠, 발음이. 가리. 가리는 초생강을 말하는데 음식의 맛을 가리는 수단이죠. 생강은 날생자에 생강강자로 쇼가라고 말하죠. 그 자체가 반찬이나 안주가 되죠. 락쿄. 락쿄는 매울 날짜를 쓰는데 일식집에서 반찬 겸 안주로 우리말처럼 사용하고 있죠. 마늘과 양파의 중간점 되는 식품이라고 하겠죠. 마늘은 닌니꾸라고 하는데 사람의 몸이 좋아서인지 인육 써서 닌니꾸라고 발음합니다. 다꾸왕. 다꾸왕은 단무지로 이를 개발한 우리나라에서 건너간 성녀인 택암 스님의 발음이 똑같아서 다꾸앙이라고 전해집니다. 우메보시. 우메보시는 매화나무 맷자인 우메로 말린다는 의미의 말을 근자로 해서 호시라고 하죠. 그래서 간매실 또는 매실 짠지를 말하죠. 호시이모는 사상수수절을 써서 말린 고구마를 말하며, 호시부도는 금포도를 말합니다. 호시각기는 감나무 시자인 각기로 곶감을 말하죠. 야마고보. 야마고보는 매산자인 야마와 고보로서 소구자와 우엉방자를 씁니다. 산우엉 또는 우엉절임을 말하죠. 히야무기. 히야무기는 찰랭자인 히야와 보리맥자인 무기로 냉국수를 말합니다. 아오모리. 아오모리 사가 있죠. 풀을 청자인 아오와 나무 빽빽할 삼자인 모리를 씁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본어 공부 참 쉽죠? 큐!